안녕하세요, 어복커플입니다. 오늘은 아침 일찍 나와봤어요. 지금 다섯 시 반이고 오늘 다섯 시 반이 만조거든요. 팔물입니다, 팔물. 오랜만에 무의도 와봤는데 아, 고기 나와줄런지 모르겠네요. 지금 날씨가 요새 너무 뜨거워서 조금 일찍 나와봤어요. 일단은 낚시 한번 해보고 나오, 나오면은 좀 한 세네 시간 쳐볼 예정이고, 입질 아예 없으면 한 한두 시간만 짬낚하고 갈 겁니다. 낚시하러 가볼게요. 오늘 지금 물이 너무 많이 들어와 가지고 가는 곳마다 물길이 다 닫혀 있네요. 비가 조금 그쳐서 낚시 재개해 볼게요. 히트! 아, 빠졌다. 아, 삼치 같았는데 걸자마자 빠졌어요. 비 맞는 건 이미 다 젖어가지고 상관이 없는데, 아, 카메라가 문제네요. 카메라가. 일단 좀 해보고 너무 많이 내리면 철수했다 또 다시 오겠습니다.
몽여 쪽 지금 갔다 오고 있는 길인데, 아, 사람이 진짜 많거든요. 월요일인데도. 근데 잡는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맞바람이 너무 세게 불고, 이게 지금 비거리도 안 나가는데 앞에가 이제 다 여밭이에요. 그래서 밑걸림도 너무 심하고, 채비 딱 한 번만 따이면 가자고 생각하고 던졌는데 따이진 않았어요. <laughs> 아, 이게 계속 걸리면서 오고 막 몰도 걸리고 이러니까 선착장 쪽이나 이쪽에서 잠깐만 더 해보고 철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잡는 사람이 안 보이네요. 다시 아까 하던 선착장 쪽 왔어요. 여기서 조금만 더 던져보고 이제 안 나오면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아침부터 오셔가지고 저랑 비슷한 시간대에 오셔서 한 세네 분 계셨는데 그분들도 지금 안 나오니까 다 나가시네요. 오늘 바람이 좀 세네요. 일단 좀만 더 던져볼게요, 저는.
그만 철수하겠습니다. 바람이 진짜 너무 많이 불어요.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서 다음에는 꼭 윈디로 날씨랑 바람 체크 같은 거 하고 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맞바람 부니까 낚시가 전혀 안 되네요. 네, 오늘은 그 을왕리 해수욕장 바로 옆에 있는 선녀바위 쪽 왔습니다. 지금 여기서 한번 쳐보려고, 요새 무의도에서 생각보다 고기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일단 무의도에서 이쪽으로 한번 와봤어요. 그래서 한번 해보고 만약에 잡히면 제가 포인트도 간단히 소개를 한번 시켜드리겠습니다. 일단 낚시 빨리 해볼게요. 지금 갯바위 진입로 들어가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안전관리 하시는 분이 잠깐 저랑 말을 했는데 여기 <laughs> 요새 고기 안 나온다고 차라리 무의도를 가라네요. <laughs> 그래가지고 일단은 온 김에 여기서 무의도가 거리가 좀 있어가지고 온 김에 좀 쳐보고, 만약에 안 나오면은 간조 시간 맞춰서 일단 무의도 한 번 더 가볼게요. 일단은 하, 당분간 또 비 계속 온다 그래가지고 비 오기 전에 일단 낚시를 좀 해둬야 될 것 같아요. 당분간 낚시를 또 못할 수도 있어서 일단 빨리 가볼게요. 일단 진입했습니다. 하, 굉장히 힘드네요. 오는 길이 좀 많이 미끄럽고 여기가 돌이 엄청 많은 지형이라 쉽지 않아요. 일단 제가 제일 싫어하는 산 타는 거는 그래도 안 했으니까 괜찮습니다. 바람이 좀 불어서 시원하네요. 그래도 아침에도 비가 좀 많이 왔어가지고 고기가 있을까 모르겠습니다. 깊은 데로 들어가지 않았을까. 역시나 밑걸림이 좀 많네요. 일단 한번 따이면 지그헤드로 채비를 바꿔볼게요. 일단 포인트는 진짜 좋아 보여요. 근데 고기가 나와줄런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기 지금 제가 앞에 보고 있는 이쪽 둘레가 해변가 끼고 있는 홈통이어가지고 포인트는 좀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던지고 있는 쪽에서 한 십 미터에서 십오 미터 이내 거는 다 돌밭이라 밑걸림이 좀 심합니다. 지금 거의 한 시간 정도 쳐봤는데 안 나오네요. 한 시간 조금 넘은 것 같아요. 일단 제가 지금 쳤던, 지금 저기 정면에 보이는 데가 서-, 그 선녀바위 있는 데고, 요렇게 선녀해변이 이렇게 있어요. 여기가 홈통이라 제가 지금 요쪽 이렇게 홈통 들어오는 요쪽 부분이랑 여기까지 싹 다 이렇게 체크를 다 했거든요. 근데 입질이 하나도 없어요. 일단 무의도로 이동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제 거의 곧 간조기 때문에 무의도에서 또 한 번 더 해볼게요. 네, 지금 도착했습니다. 가는 길에 시간이 너무 모자라서 일단 잠진대교 밑에서 한 번 더 해보려고요. 일단 해볼게요.
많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어, 자주 못 다녀요.
아, 그래요?
예.
또 운 좋게 본 거네요, 그러면.
그, 그냥 그, 그때 원래 일요일밖에.
그때 주시는 거 광어를 받아갈 걸 그랬어요. 그 이후로 광어를 한 번도 못 잡아가지고,
아,
야, 이거 뭐 지금 그때 이후로 한 번도 광어를 구경을 못했어.
요즘에 좀 힘들다 하더라고요. 수온이 너무 높아서 좀 나오기가 힘들다 하더라고요.
네. 애들이 안으로 박혔나.
한 사 도?
지금요?
네, 이십사 도, 이십오 도 정도.
아이씨, 그럼 또 안 나오겠는데?
네, 이제 물때에 따라 틀리더라고요. 이렇게 물이 움직이면은
지금 이제 간조 거의 다, 다 돼갈걸요? 열두 시 사십 분이에요. 어, 어, 본 거 같은데?
제 동생인데
아, 그래요?
아는 형이랑 오늘 이제 동양
동해 갔어요? 아, 좋겠다. 지금 방어랑 이런 거 고등어 잘 나온다는데?
방어하고 대방어하고 올라오더라고. 아까
네.
많이는 안 나오는데. 그때도 와서 우리 못 잡고. <laughs>
아, 오늘이 세 번째 오신 거예요?
네, 오늘이 세 번째 거예요. 그 전에는 저 저녁에 이제 여기 장어 치러 왔거든요. 원투.
장어요?
원투 원투 치러요.
네. 지금 제가 보기엔 원투가 날 수도 있어요.
이제
아, 태안은 삼치 좀 나오더라고요, 보니까.
네, 하더라고요.
한 삼십 정도 돼요, 사이즈.
좀 작아서 아는 형도 삼치 어제 한, 한, 한 마리인가 잡았다 하더라고요.
네. 아, 삼치 있어요. 아니, 지금 삼치 있어요. 터졌어요.
저요? 메탈로 바뀌어야 되나?
텅 하고 바로 터졌는데?
그거 원래 그 저 폴링 바이트 하다가 터져요 그렇게. 메탈이라서.
나이스. 네. 작다, 작다. 네, 삼치. 있긴 있네. <laughs> 삼치, 삼치.
전어 아니고 삼치예요?
얘는 좀 작네요. 근데 아까 거는 좀 치는 게 달랐는데. <laughs> 쳤어, 삼치.
도돌이?
예, 아, 근데 너무 작네.
축하드립니다.
예, 아까 건 바로 터졌는데.
영상 나왔어.
<laughs> 아, 이걸로 안 되죠. 일단 물 조금 들어올 때까지 삼치 치다가.
그 정도면 한 세 마리씩 막 한꺼번에 올라와야 되는데.
그니까요.
어, 있어, 있어.
그래도 있는 거 확인했으니까. 캐스팅 한 두세 번만 더 해보고 이제 철수하겠습니다. 고기가 계속 안 나와요. 지금 삼치 잡고 거의 한 시간 동안 계속 캐스팅하고 있는데 고기가 없어요. 수온이 지금 너무 높거든요. 제가 지금 여기 계속 발 담그면서 하고 있었는데 물이 따뜻합니다.
카메라 배터리가 꺼져가지고 아, 일단 집에 와서 샤워 다 마치고 나왔는데, 아, 지금 당분간은 이 수온이 좀 내려갈 때까지는 당분간 낚시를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자꾸 드네요. 입질도 전혀 없고 고기가 너무 이제 수온이 높으니까 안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가 이 수온 같은 것 좀 체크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오늘 바람만 체크하고 갔더니 <laughs> 똑같이 안 나오는 건 똑같네요. 네. 일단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 항상 더위 조심하세요. 안녕.